가수 신지 문원 결혼에 대해 알아볼게요. 신지가 결혼한다고 해서 화제인데요. 약혼자 문원에 대한 논란이 나왔는데요. 문원이 본인의 논란에 대해 해명했어요. 문원은 먼저 축하받아야 할 신지에게 상처와 피해를 드리게 된 것이 매우 죄송하며 본인은 앞으로 신지씨와 걸어가야 할 동반자로서 본인의 부족한 언행으로 인해 팬분들이 걱정하는 오해가 생긴 것만으로도 너무 죄송하다고 했어요. 이어 자신의 언행이 매우 경솔했으며 지금은 많이 반성하고 있다고 해요. 앞서 상견례 영상에서 김종민과 빽가를 만나 본인의 과거를 공개했는데요. 그는 결혼을 했으며 사랑하는 딸이 있다고. 이때 진짜 빽가 표정 정말 너무 속상해하는 모습이었는데 솔직히 누구라도 그렇게 속상했을 것 같아요. 결혼하면 아이가 없어도 싸울 일이 많은데 전부인의 자녀가 있다는 건 힘들 것 같긴 해요. 이에 많은 누리꾼들이 신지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신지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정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뜯어말리고 신지 정말 호감 많은 가수라서 정말 좋아하는 분이 정말 정말 많은데 윤민수는 아는데 신지는 유명한지 몰랐다는 약혼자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 속상해하는 것 같아요. 신지씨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한편 문원 논란인 문원의 공인중개사 자격증 없이 중개사무소와 함께 부동산 영업을 했다는 점은 사실이며 무명시절 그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했으며 이는 책임을 지겠다고 하네요. 이어 학창시절과 군 복무 시절 친구들이나 후임을 괴롭혔다는 주장은 정말 사실이 아니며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고 해요. 그리고 전 부인과도 혼전 임신으로 결혼했던 건 사실이지만 양다리를 걸쳤다는 거는 전혀 아니라고, 개명에 대해서도 박상문이 본명이며 길현에서 문원으로 이름 변경했을 뿐 네 번이나 세네 번이나 바꾼 적은 없다고 해요. 정말 신지가 너무 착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가지고 있으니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